안녕하세요, 인사장입니다. 오늘은 떡수수 크림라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떡수수 크림라떼가 뭐냐면은 말 그대로 떡이랑 옥수수랑 들어가는 음료인데 5월을 맞이해가지고 옥수수가 제철이 됐잖아요. 그래가지고 뭘 만들면은 좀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생각이 난 게 떡이 들어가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개발한 음료예요. 재료 소개하고 바로 한번 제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. 네, 재료 소개부터 먼저 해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는 가장 빠져서 안 되는 친구예요. 옥수수 베이스를 준비를 해주시면 되세요. 저 같은 경우에는 해남초당 옥수수 베이스를 준비를 했고 다른 제품을 사용을 해봤는데 저는 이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거 말고도 함량이 엄청 높은 20%짜리 제품도 있는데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좀 높은 편이라 가지고 네이처티 제품으로 사용을 하시면은 가성비 좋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두 번째로는 떡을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. 떡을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눈꽃나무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인절미 팥빙수 만들 때 쓰는 떡을 준비를 해주시면 되세요. 이거 말고도 뭐 인절미도 되고 그런데 저는 그냥 이렇게 조그만한 게 좀 귀여운 것 같아가지고 보시면은 좀 제 손톱만큼 되는 것 같아요. 괜찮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마지막에 가니쉬로 마무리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휘핑크림! 휘핑크림은 빠지면 안 돼요. 휘핑크림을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빠져서 안 되는 친구에 바로 우유! <laughs> 우유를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. 이 친구 빠지면 진짜 안 돼요. 그리고 커피를 추출을 해주시면 됩니다. 바로 한번 제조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바로 한번 음료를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옥수수 크림 베이스를 만들 건데 비커에다가 휘핑크림 60g을 넣어주시면 되세요. 60g을 넣어줄게요. 60g을 넣어주시고 옥수수 베이스를 30g 넣어줍니다. 30g. 그 다음에 휘핑기로 휘핑을 잘 쳐줍니다. 네, 휘핑을 다 쳤습니다. 보시면은 질감이 살짝 흐르는 정도예요. 살짝 흐르는 정도. 보이시려나? 엄청 살짝. 살짝 꾸덕하게만 쳐주시면 되세요. 준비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컵을 준비를 해줍니다. 컵에다가 우유 150을 넣어주도록 할게요. 그램을 넣어주세요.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얼음을 넣어주세요. 얼음을 반 정도 넣어. 그 다음에 크림을 위에다가 부어주시면 되세요. 바로 크림을 위에다가 이렇게, 남은 크림 아깝다. 나머지도 이렇게 싹싹 긁었죠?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바로 에스프레소를 뽑아주도록 할게요.
네, 이제 이 위에다가 떡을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. 네, 떡수수 크림라떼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네, 떡수수 크림라떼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 아까 제 위에서 보셨다시피 색깔이 약간 노란빛이 돌아가지고 엄청 먹음직스럽게 보여요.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너무 맛있는데? 옥수수랑 떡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. 우와, 어우, 너무 맛있다. 와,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진짜 거의 다 먹었어요. 뭐 이리 맛있냐? 그 씹히는 떡의 식감도 너무 맛있고, 그 다음에 이거 만들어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일단은 제가 한 가지 실수를 한 게 떡이 밑으로 살짝 가라앉아요. 그래가지고 크림을 좀 더 단단하게 쳤으면 어땠을까 했는데, 조그만한 거품기 가지고는 휘핑의 힘이 조금 약해가지고 조금 묽게 나왔는데, 만약에 제작을 하신다고 하면은 조금 더 휘핑을 쳐가지고 크림을 단단하게 해서 만드시면은 더욱 좋을 것 같아요. 가라앉는 게 불안하다 싶으신 분들은 숟가락을 따로 준비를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휘핑을 좀 더 단단하게 치셔가지고 위에서 떠서 드세요 라고 하면은 좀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아우, 말하는 와중에 들어가네. 아우, 너무 맛있다. 만약에 떡 개수는 그냥 사장님들이 원하시는 대로 떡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좀 더 유용한 레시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 봬요. 안녕.